그럼 이번 시간에는요, 측만증이 성장에 미치는 영향이 아니고 성장이 측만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죠.
예.
자, 우리 그 부모님들이 성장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아유, 그럼요.
아, 요즘은 하도 다들 키가 크니까 요즘은 얼굴이 이쁜 거보다 몸매가 좋아야지, 몸이 좋아야지.
몸매가 좋.
요즘은 이 몸짱이라고 그래가지고 시대가 우리 때하고 달라졌죠.
네.
그래서 이제 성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네.
일단은 우리가 성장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리고 성장과 측만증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네네.
쌍둥이를요.
네.
쌍둥이를 우리나라에서 키우고 한 애를 미국에서 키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이제 쌍둥이는 아니더라도 어떤 그 친척들이나 이런 사람들 그 크는 걸 보면은 미국에서 큰 애들이 좀 더 크더라고요.
그렇죠. 거의 10cm가 큰다 그래요.
먹는 것 때문에 그런가요?
성장에는 3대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가 먹는 거, 두 번째가 자는 거, 세 번째가 운동.
예. 예.
이 세 가지거든요.
아, 먹고 자고 운동.
그렇죠. 이 기회에 그걸 얘기해 보죠.
네.
자, 일단 먹는 거는 성장 호르몬이라는 게 있어요. 이 성장 호르몬이 우리 몸의 성장판을 키우게 하거든요.
네.
근데 성장 시기에 먹는 거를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서 성장 호르몬의 역할을 촉진하고, 그래서 성장할 때 여러 가지 양분이라든지 에너지를 주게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성장기에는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단백질을 많이 먹으라 그래요.
네. 아, 그렇죠. 성장하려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면 보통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인슐린이 올라가거든요.
네. 네.
인슐린과 성장 호르몬이 약간의 경쟁적 관계에 있어요. 그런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게 좀 비대할수록 성장이 좀 느려지는, 성조숙이 빨라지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네.
그게 왜냐면 지방에서 성호르몬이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근데 이 인슐린은 우리 몸에 당분이 들어왔을 때 세포 내에서 소모가 안 되고 남아서 돌아다니는 포도당들을 잡아 끌어서 지방으로 데리고 가요.
네. 그렇죠. 네.
지방을 만들어요.
네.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그만큼 지방이 늘어난다 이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그럼 단백질을 뭐로 먹을까 이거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단백질 지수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단백질은 단백질 지수를 50으로 만점으로 보면 그 중에 47점으로 제일 좋은 게 일단은 계란입니다.
음. 아, 계란이요?
계란. 이 계란, 우리 옛날에 또 막 소문이 돌아가지고 노른자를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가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죠? 노른자 빼먹고 흰자 먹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미 다 밝혀졌어요. 노란색이 콜레스테롤 떨어뜨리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계란 노른자 상관없어요.
네. 네.
그래서 47 정도로 계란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우유가 한 45 정도로 그 다음에 좋아요.
네. 우유. 음.
그래서 우유를 청소년 같은 경우는 큰 이 우유 있죠?
네. 네, 네.
1.5리터짜리 두 개씩 먹어요, 하루에. 근데 우리는 우유를 잘 안 먹죠.
네.
왜냐면 부모님도 잘 안 먹고 하니까 습관이 안 돼서 그런데 우유가 굉장히 중요해요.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소젖을 왜 우리가 먹냐? 어? 왜 이거 사람이 소젖을 먹어? 우유 먹지 마 이런 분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소젖은 송아지는 소젖만 먹잖아요.
네.
우리는 다른 걸 다 먹으면서 부가적인 에너지원이나 영양분을 먹는 거지 소젖만 먹는 건 아니니까 우유가 성장에 도움이 된다 이거죠.
음. 네. 네.
그리고 42, 3 정도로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 그런 고기들이 있겠어요.
음.
근데 어떤 분은 그럼 단백질이니까 두부나 콩을 먹으면 안 됩니까?
음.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식물성 단백질.
그렇죠. 식물성 단백질은 근데 단백질 지수가 34나 5 정도로 굉장히 낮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성장기에는 이 동물성 단백질을 먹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아.
일단 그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요.
네.
자, 물론 칼슘, 철분 이런 걸 많이 먹어야겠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자는 겁니다.
네.
자는 게 우리 성장 호르몬은 저녁 10시하고 새벽 2시에 나와요.
아, 10시에 새벽 2시에.
10시에 한 번 나오고 새벽 2시에 한 번 나와요.
예. 예. 예.
그 이외에는 안 나옵니다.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럼 일찍 자야 되겠네요?
일찍 자야죠. 그래서 성장 호르몬의 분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게 블루 레이라고, 물론 이거는 이제 100% 완성된 가설은 아닌데 이거를 이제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모니터 아시죠?
네. 네.
자, 컴퓨터 모니터, TV, 핸드폰.
음, 음. 네네.
여기에는 색은 원래 적색, 청색, 녹색, 이게 세 가지로 빛이 형성이 돼요.
네. 네.
근데 블루 레이라고 해서 청색광이라고 있어요. 청색광.
네. 네.
이 블루 레이가 이 모니터에서는 다 나와요. 이 모니터, 핸드폰 액정이라든지 컴퓨터 화면이라든지 TV를 보면 그 블루 레이가 우리 뇌에는 송과체라고 있어요.
송과체요?
예, 솔방울처럼 생겼다 그래서 송과체라고 하는데 거기서 멜라토닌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아, 네.
멜라토닌 들어보셨죠?
네네.
우리 잠 뭐 안 오면은 멜라토닌 먹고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 멜라토닌의 분비를 못 나오게 해요.
어,
우리가 상자 안에 있을 때, 깜깜한 상자 안에 있을 때 낮에는 깨고 밤에는 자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멜라토닌이 나와서 일어나라 자라 하는 거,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어,
근데 이 블루 레이가 멜라토닌을 못 나오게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책 보고는 밤을 못 새도 컴퓨터하고 핸드폰하고 게임하고는 밤을 새는 거예요.
뭐 재밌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 블루 레이 때문에 더 눈이 빨개지고 하면서 막 눈이 말똥말똥 막 이렇게 한 게 그 각성 효과가 멜라토닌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럼 요즘 그 핸드폰이나 이런 데서 블루레이 차단하는 거 깔면 그럼 괜찮겠네요?
이제 그게 좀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이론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거를 늦게까지 하지 말고 최소한 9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들어서 10시에 성장호르몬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새벽 2시에.
음,
그래서 우리가 아침형 인간이 돼야 돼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렇네.
근데 일찍 자야 된다 이거죠.
네.
세 번째는 적절한 운동입니다.
네.
적절한 운동은 성장판을 자극을 해주고, 그리고 우리 몸을 이제 활발하게 이제 해서 혈액순환이 빨리 되겠죠. 그래서 구석구석의 성장을 도움을 주고요.
네.
그 다음에 각종 근육이나 이런 뼈에 성장에 자극을 주죠. 근데 너무 격렬한 운동은 어떻게 보면 문제가 있고, 또 측만증이 이런 운동을 하는데 지장을 주기 때문에 그 측만증에 대해서 이제 성장과 연결해서 다시 얘기를 해보죠.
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서 부모님들이 우리 애기가 어떻게 성장판 검사를 좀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성장판. 네, 네.
성장판 검사. 이제 어렸을 때 오기도 해요. 이제 부모님 키가 특히 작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내 자식도 작을까봐 걱정을 많이 하시니까, 특히 초등학교 1학년 학교 가면은 우리 애기만 제일 작아요.
음.
그러면 막 가슴이 막 점여지면서 가슴이 아프면서 우리 애는 왜 이렇게 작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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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는 큰데? 그 2학년이 돼도 작고 3학년이 돼도 작고 4학년이 돼도 작고 작다 이거죠.
예.
그런 분들이 너무 걱정이 돼서 오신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병원에서 성장판 검사를 하잖아요, 그죠? 그럼 병원에서 손목도 찍을 때가 있어요. 아주 어렸을 때 한 초등학교 저학년 때라든지 유치원 때는 손목을 찍어요.
아, 그래요?
그때는 이게 손목에 9개 뼈가 몇 개 생겼느냐에 따라서 그 개월수가 정해지고 연령이 정해져요.
음. 아, 뼈가 나중에 생겨요?
하나하나 생겨요.
크면서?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찍는데, 그리고 팔꿈치를 찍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무릎을 찍는 경우가 있고, 어깨를 찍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일단 우리는 지금은 측만증에 대해서 이제 얘기할 거니까 우리 성장에 대해서는 다음에 전문적으로 다시 한번 해보고요.
네. 네.
자, 이 측만증을 할 때 성장이 중요한 건 뭐냐면 청소년기입니다. 청소년기.
음.
청소년기. 급속성장기. 우리가 급속성장기라고 하면 이제 사춘기라고 그러죠.
네.
성호르몬이 왕성하게 나오기 전 1, 2년, 후 1, 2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 급속성장기 때 가장 빨리 자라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측만증도 그때 가장 심해져요.
네.
이 청소년이 성장이 지금 얼마나 어느 단계에 와 있나를 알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머니가 오셔서 우리 애기는 아직 안 자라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다 자란 겁니까? 그러니까 중학교 1, 2학년 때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친 것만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얘가 어느 정도까지 이 성장판이 더 클 거라는 것까지 알 수 있다고요?
그렇죠. 이제 아니 몇 센치를 더 클 수 있는 거는 알 수는 없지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아니, 기간, 지속 기간. 예, 예.
그 기간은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급속 성장기에 엄청나게 먹이고 재우고 운동시켜야 된다 이거죠.
아.
그래서 그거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리서사인이라는 겁니다.
아, 리서사인이요?
네, 골반을 찍어봐야 돼요.
아.
그래서 일단 이 성장기에 따라서 어떤 애기들은 중학교 1학년, 2학년이 됐는데도 성장기가 아직 안 온 경우가 있어요.
네.
어떤 애기들은 중학교 1학년, 2학년인데 엄청나게 벌써 성장이 진행된 경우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알 필요가 있어요. 척추 측만증 치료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리서사인이라는 걸 보시면 이제 엑스레이를 찍으면 전 척추, 특히 측만증 검사를 하러 가면 전 척추 검사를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 골반에 이걸 장골능이라고 그래요. 장골능.
네.
이렇게 산의 능선처럼 생겼다 그래서 여기에 이 골화, 엑스레이로 하얗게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능선처럼. 예.
그 골화가 이 측면에서부터 안쪽으로 얼마나 들어가 있느냐.
아.
그래서 요거를 4등분을 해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외쪽에 4분의 1, 중간, 안쪽에 4분의 3, 그 다음 풀 해서 완전히 덮인 경우는 5단계.
네.
그 다음에 이 바깥쪽부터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다 덮이면 5단계. 이렇게 5단계 돼 있어요.
골화라는 거는 그렇게 쉬운 말로 그냥 석회 같은 뭐 그런 재질이 꼈다는 건가요?
그렇죠. 석회 같은, 그렇죠. 석회 같은 게 이렇게 점점점 차서 점점점 자라나는 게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엑스레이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능으로 가는 게 보이시죠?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일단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러면 그 성인의 경우는 전부 다 이게 골화가 껴 있겠네요?
네, 다 돼 있죠. 그래서 성인의 엑스레이를 보시면 이제 이렇게 능이 다 석회가 돼 있는데 우리 한참 자라난 청소년들은 이렇게 골화가 돼 있는 걸 그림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아, 아,
자, 그래서 보통 우리가 1단계에 들어왔을 때는 자, 사춘기 전이나 초기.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제 안 보인다고 할 때는 사춘기 이전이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급속 성장기는 사춘기 이전부터 시작이 돼요.
네.
그래서 나이가 됐는데 아직 이게 안 보인다든지, 그 다음에 보이는 초기라든지, 이때부터는 막 성장이 진행이 될 단계이기 때문에 열심히 먹이고 재우고 운동시키고.
네. 네. 아,
그래서 보통 1단계하고 2단계가 가장 빨리 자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보면 2단계는 50%까지 왔을 때 그때는 급속 성장이 전이나 중간 또는 초경 전이나 초경 1년 후거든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때가 가장 중요한. 그리고 측만증도 이렇게 휘어 있을 때 이 성장을 하니까 각도가 틀어진 상태에서 계속 자라니까 점점 더 틀어지겠죠.
그렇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때가 중요한 시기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3단계나 4단계로 가면 일단 성장이 느려져요. 이때는 성장 안 하지는 않지만 성장이 느려진다 이거죠.
네. 네.
그리고 이제 5단계로 가서는 이제 성장이 멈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리서사인은 척추의 측만증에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고 진행 과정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등대와 같은 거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가 성장이 어느 단계에 있냐에 따라서 더욱 신경 써서 애기들 성장에 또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네. 네네. 그렇겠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아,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